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미니쿠퍼 D SE 2세대 모델이고요. 차량 2012년식의 주행거리 13만 킬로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이 차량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먼저 전면 유리 볼게요. 유리 쪽 보시면은 네, 깔끔한 상태네요. 이어서 본넷 보겠습니다. 본넷 쪽 보시면 크랙 보이지 않고요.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네요. 이어서 범퍼 볼게요. 네, 범퍼 쪽도 보시면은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네, 휠 쪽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살짝 생활기스 있는데요. 신경 쓰실 정도 아닐 것 같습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4.74mm로 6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네, 사이드미러 살짝 생활기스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옆면 볼게요. 문콕 보이지 않고요. 크랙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휠 볼게요. 네, 휠 쪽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트레드 측정하겠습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6.38mm로 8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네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살펴볼게요. 네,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요, 깔끔한 상태고요. 2열 폴딩하셔서 넓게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보조석 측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네, 좋아 보이네요. 옆면 볼게요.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크랙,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앞쪽 휠 볼게요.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많이 신경 쓰실 정도 아닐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이동해서 또 살펴볼게요. 내부 탑승해서 시동 걸었습니다. 계기판의 주행거리 13만 7,561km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은 네, 접이식 전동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네, 앞쪽에 보시면 ECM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네요. 내려서 보시면 AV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버튼 시동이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아래쪽도 쭉 한번 보시고요. 2열 있으니까요. 네, 지인분들 탑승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구석구석 보실게요. 보고 있는 쪽 누유 보이지 않고 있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네요. 네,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스캐너 영상이랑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드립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뒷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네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네, 아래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동할게요. 네, 미션이랑 엔진 쪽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쪽 미션 쪽이고요. 네, 누유 보이지 않고 있네요. 이어서 엔진 쪽도 보시면은 네, 누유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반대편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미니쿠퍼 D SE 2세대 모델 만나봤는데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네, 연식 대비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신 차량이었고요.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었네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제 아차에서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